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안녕하세요. 말씀이 빛나는 밤에 말밤지기 윤주환입니다. 우리 고등부 예배 때 매주 여러분들의 고백으로 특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찬양의 고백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어떤 곡을 할지 고민하고 또 그 노래를 연습하면서 그 찬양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하고 노력하는 바로 여러분들의 모습이 저에게는 아주 큰 격려가 되고 은혜가 됩니다. 드리는 마음뿐 아니라 실력도 굉장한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참 자랑스럽고 기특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 다윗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을 즐거워하는데요. 그가 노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문 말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다윗은 시편 육십오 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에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이 절에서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고백은 수많은 위기와 고난 속에 하나님이 신실하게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고백입니다. 그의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아주 강력한 신뢰의 고백이죠. 그 기도의 가장 중심에는 죄사함이 있는데 삼 절에서는 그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주일 예배 때 감정을 넘어선 변화가 있는 기도에 대해 배웠는데요. 그 시작이 회개였습니다. 다윗은 그의 기도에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하나님이 그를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음에 확신하고 감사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한 곳으로 초대하는 마치 초대장과 같습니다. 이어지는 사절을 보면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다윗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도록 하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죄인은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지극히 거룩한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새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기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는 도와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는 이런 시련과 고난이 있습니까? 때때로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따지기 전에 우리는 내가 진정 하나님께 기도하였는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가 그 답을 찾았는가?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참 힘든 시간을 통과하고 있는데 기도로 이 시간을 이겨내길 축복합니다. 기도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기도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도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에게 주신 가장 큰 특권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가 가기 전 잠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가져보지 않으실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즐거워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무기, 이 기도로 우리의 어려움을 이겨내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강력한 은혜, 바로 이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열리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하고 지선님의 기도 띄워드립니다. 좋은 밤 되세요.
마음이 답답할 때 기도하세요. 예수님도 힘들 땐 항상 기도하셨죠. 앞날이 막막할 때 기도하세요. 그대의 길 그대 삶 주님 인도하시죠. 그대 눈물의 빗줄기는 축복의 강물 되어서 그대의 삶 위에 아름답게 넘쳐 흐르리. 기도할 수 있기에 낙심하지는 말아요. 하나님 그대의 모든 기도 들으십니다. 그분의 시간에 가장 아름답게 응답하시리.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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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대 눈물에 빗줄기는 축복의 강물 되어서 그대의 삶 위에 아름답게 넘쳐 흐르리. 기도할 수 있기에 낙심하지는 말아요. 하나님 그대의 모든 기도 들으십니다. 그분의 시간에 가장 아름답게 응답하시리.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 믿으며 기도하세요.